고양이 새끼 좀 봐봐. <laughs> 어쩌면 좋아. 자, 봐봐. 은비야, 은미야, 봐봐. 한 마리, <laughs> 두 마리, <laughs> 세 마리, 네 마리, 다섯 마리, 여섯 마리, <laughs> 일곱 마리, 여덟 마리, 아홉 마리, 11마리인 것 같은데? 얘가 엄마. 여기 아무도 못 들어온다. 감히 여기를 어디 들어오냐. 내 새끼들 잡아먹으면 니네 혼날 줄 알아라, 이놈들. <laughs> 눈이 땡그레졌어요, 낳더니만은. <laughs> 봐봐. 엄마 우리 부자죠? <laughs> 그래, 부자다. <laughs> 총 몇 마리냐? 네 마리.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. 세 마리. 아이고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10마리. 얘네 둘이서 이렇게 낳았어, 이렇게. 얘가 먼저 낳았어, 얘가. 얘가 고리. 얘는 이쁜이. 엄마 들어오니까 냄새 맡고 지금 엄마 찌찌 먹으러 가는 거야, 지금. 못 들어온다. 내 새끼들이다. <laughs> 얘는 여기서 같이 애를 낳았어. <laughs> 참. 지 혼자 나기 좀 불안했던 모양이야. 잠자는 사이에 낳았어요. 어이구, 기특도 해라. 어쩌면 좋아. 이야, 시커먼 게 몇 마리냐. 한 마리, 두 마리. 내 찌찌다. 내 찌찌다. 우리는 같이 애 낳은 저기 언니와 동생이다. <laughs> 이쁘나, 눈이 땡그레졌어. 지새끼 잡아갈까봐. <laughs> 얘는 지가 창문 열고 저 산책을 이렇게 잘 가네. 우리 보면은 저 들어오는데 딴 사람이 옆에 있으면 피해. 구리. 창문을 닫아놔도 열고 나와. 네가 저 잘 나오니까 저 네가 좀 미겨라, 이놈아. <laughs> 아이고 세상에나 세상에.
지 새끼들 지키고 있는 것 좀 봐봐. <laughs> 눈이 땡그래. 우리 있잖아, 인정이 많아갖고. 이놈의 새끼. 얘는 있잖아, 생리를 갖다가 진짜 세 번째인데 한번 해줘야 되는데. 불쌍해 죽겠네. 엄마 나는 안 해줘요? 너도 해줄게. 기다려. 얘네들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한 거고. <laughs> 생명은 소중하잖아요. 그렇게 말하지 마세요. 애 낳기가 얼마나 힘든지 알아요? 그래, 알고 있어. 이쁘다. 진짜 이뻐. 사랑해요, 우리 애기들. 우리.